계산한 거예요.
킨다라는 건 이거 시간 단위로 초 단위까지 다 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타이밍까지 확인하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내려가는 거 확인하고요.
네.
게다가 또 overlord가 과감하게 안쪽까지 정찰을 하다 보니까 일단 이 앞마당 쪽에서 상황 자체를 지금 늦게 확인하게 되거든요.
예.
네.
지금 zealot이 동시에 두 개가 지금은 아장아장 걸어오는 걸 보고 이거 뭔가 다르다라고 느꼈겠죠.
네.
예. two zealot도 지금은 나오는데 one zealot만 보고 나중에 맞닥뜨려 보니까 two zealot이었거든요. 자, 예, 이곳은 예, 깊숙하게 안 들어보낸 건 너무 다행입니다.
여기서 잡아먹고. 네.
묶여져 있는 이런 상태라서 추가 병력을 자르려고 할 거거든요.
네.
정윤종도 그걸 알고 있고요.
자, 에워싸면서요. 이 두 개. 자, 끊어내기 위한 싸움 하나 잡아냈고요. 자, 여기도 자, 둘러치면서 병력 끊어먹기 위해서 오.
와. 예, 물론 뭐 건물이나 드론 쪽 타격은 없습니다만 지금은 강제로 또 이 저글링이 엄청 많은 숫자가 생산이 됐다라는 거, 예, 그런 거 생각을 하자면은 지금 2패 당한 입장에서 진짜 짜증날 것 같아요.
네.
대박인 것 같고요. 저게 엄청난 핵폭탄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오, 하나
들어가서 하나 썰고 둘 썰고.
네.
건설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시야만 확보되면은 hatchery 위쪽 그다음에 왼쪽으로 떨어지는 스톰이 진짜 아프거든요. 저그 입장에서는.
네. 두 방 지금 쓰면서
네.
틈 뿌리면서 자, 빨놓기 시작하는데요.
많이 더 있어요.
여기서 조금 더 밀고 내려갑니까?
자, 네.
머리 위로.
자, lurker 둘을 일단은 잡았고 야금야금 먹어 들어갈 생각입니다.
네.
언덕 위를 장악을 해놓고.
통공격 들어가고 있어요.
네, 저 병력이 전부 내려.
다시 재정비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네. 상대가 내려오는 병력은 막고 추가적으로 돌아가려는 시도하려는 멀티를 지금 깨겠다라는 병력 포지션이거든요.
templar 있고요. 하나씩. 네.
박상현은.
자, 왼쪽이 3층 위쪽으로 히드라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여기서 지금 붙잡아 두고 자, 돌아오세요. 쌀 생각인가요?
자, 뒤로 그냥 휙 꺾었어요,
오?
야, 이거 병력 많진 않아요.
지금. 네.
예, 아래쪽 많이 긁었어요. 히드라들 많이 잡혔어요.
네. 야, 이 병력 지금 끊어내면서 흐름을 이제 바꿔낼 수 있는 박상현 선수의 용병술.
네. 갑자기 뒤에서 병력이 나타났거든요, 지금.
네, 이거 templar도 자, 병력 뒤쪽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예.
이 압박을 벗어났고
오. 예. 자.
8시 확장.
오, stop lurker? <laughs>
와, 이건 덫을 쳐놓고 있나요?
자, hatchery를 미끼로 지금은 던져놓고, 예.
야,
들어오면은 지금은 잡아먹겠다라는 생각.
네. 가서 좀 터지기 전에.
네.
아, 이 와중에도 여기 컨트롤하는데 zealot 위치 수정하는 거 보고 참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최대한 좀 덜 맞게 하면서 어떻게든 hatchery는 깨겠다는 계산인데요.
네.
자, 체력, 체력, 체력!
오, 깨져 깨져 깨져.
오, hatchery. 아.
아, 취소. 끝났어요.
네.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요.
자원적으로 이제, 자, 여기는 지금은 서로 3층 올라오다가 조우했거든요.
네, 자, 이 싸움 스턴 뿌리고요. 뒤에 지상병력 templar, templar.
예.
오, templar.
예, 스톰 뿌리면서 도망가는 상대방의 최대한 high templar를 많이 잡아먹어서 비율을 예, 깨놓는 게 박상현 입장에선 너무 중요하죠.
다 끊어요. 야, 지금 templar 다 끊습니다.
좋아요. 예.
꽤 괜찮네요. 아까 그 중앙에서 아래쪽 내려올 듯 말듯 하면서 스톰으로 계속 적의 유닛을 빼먹고 있었던 것을 가만히 당하고만 있었다면 7시까지도 좀 위험할 뻔했었는데 뒤로 돌려주면서 스톰 빠졌던 시간대를 잘 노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병력씩 몰아내면서 지금 자원줄도 돌릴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박상현.
자, 스톰이 얼마나 지금은 제대로 적재적소에서 활용되면서 버텨줄 수 있느냐입니다.
네.
예, 스톰은 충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번 만약에 스톰을 대대적으로 사용을 해서 수비를 못하면은 추가 타에 밀릴 수 있거든요.
어우, 지금 lurker를 아예 깊숙하게 찔러 넣으면서요. 병력 숫자를 줄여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고요.
네, 이미 스톰을 많이 좀 소진된 상태에서 저그가 계속해서 달려들다 보니까 프로토스의 뛰어다니는, 그냥 발에 땅을 붙이고 지금은 뛰어다니는 zealot의 움직임이 좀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상대방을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그다음에 이제 하이브 테크의 어떤 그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 상태까지 만들어 놓는다면은 저그 입장에서는 그보다 더 좋은 게 없죠.
네. 지금 추가 병력 생산량에서 지금 박상현 선수 더 우위를 점하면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어요.
예, 오른쪽에서 이제 저글링 업그레이드만 되면 그런 되는 입장이고요.
네. 힘싸움에서 이 주도권을 잡기 시작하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이 templar. 거기다 지상렬까지는 받쳐줘야 되는데.
네.
자, 밀립니까? 전선 밀립니까?
예, 스톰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은 사용될 수 있느냐의 여부에 따라서 상대의 후속을 막을 수 있고 없고가 차이가 나거든요.
네.
자, 끈질기게 지금은 스톰 사용해가면서 전진된 lurker는 거의 다 지금은 잡아내긴 했습니다.
또 끊어내고.
지금은 점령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거든요.
네. 스톰 한 방 들어가고 여기 있는 병력 아카는 녹았고, 아, 이거 모자라요. templar 정리되고 위에 추가 병력 계속 와요.
이 와중에 7시 쪽 견제까지 이어져서 자원 채취는 중단시켰고요.
네.
엄청난 피해의 그 프로토스를 보여줬다면 이번 경기에서 과연 프로토스가 위쪽 라인을 왼쪽 오른쪽 막 중앙에서 막 치고 들어올 만한 그런 저글링과 defiler들을 어떻게 막아낼까 싶기도 합니다.
네.
네, 상대가 워낙 움직임이 빠르고 여러 군데를
여기서 밀고 다시 한번 이 3층 쪽으로 올라가는 상황.
네,
뒤에 templar 하나 있어요.
쪽을 장악을 해야지 추가적으로 지금은 저 10시 쪽 확장기지도 먹을 수 있거든요.
네, templar 2기, 3기, 4기까지 뒤에서 templar들이 자, 여러 개 오고 있습니다.
이 lurker 배치 잘해야죠.
네, 붙였다가 자, 머리
보시면
제대로, 네, 제대로 정찰을 맞긴 했는데 뒤쪽에 lurker 넷이 또 계속 버티고 있고요.
위쪽으로. 네. 성공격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언덕 위쪽에는 lurker.
자, 이 지역을 결국 예, 스톰을 잘 맞춰가면서 언덕 지역 이후에 다 완벽하게 지금은 장악을 하진 못했습니다.
와우.
본인의 유닛도 많이 살아남질 못해서 정윤종 선수.
네. 하나하나 지금 밀어붙이면서 지금
저그가 여기를 막고 12시 왼쪽에 있는 확장 하나만 부수면 이거 그냥 끝나버리거든요.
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선택을 하고 있어요.
자, 네.
리버 2기.
이도저도 아닌 그 사이길로 지금은 들어왔습니다. 멀티 지역 쪽도 아니고 이 지역 좁은 공간에서 지형을 사용하면서 최대 효율을 뽑아보겠다라는 예, 이런 자리거든요.
네. 병력쌤 에어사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박상현 선수 이 병력 다 밀어버릴 수 있나요?
저그로서는 좀 중요한 위치죠.
네.
네. 자, 위에서 여기서 하나 뿌리고 dark swarm 안쪽에
자, 프로토스도 이 지역으로 병력 계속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지금 여기 아칸이 버티고 있는 상황.
예, 멀티 지역도 아니고 병력이 모이는 이 장소를 그냥 기습적으로 이 지역을 장악을 했거든요.
또 와요.
여기 뺏기면 예, 저그로서는 다른 지역을 못 지킨단 말이에요.
네, 추가 병력. 네, 지금 추가 병력 지금 내려오면서 자원줄 쪽으로 자, 들어가는 움직임도 나오고 있어요.
자, 병력이 모이는 터미널을 지금은 습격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주요 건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병력들 lurker 포함해서 다 동원이 됐는데 러커가 지금은 또 많이 죽었죠.
네. 뒤에서 오는 templar. 자, 잘라낼 수 있나요? 한 방, 두 방.
자, 스톰.
자, 가더라 지금 쏘고 가고 있어요.
네.
예, 이거 앞마당 쪽 hatchery가 부서지는 것만으로도 이건 피해가.
자, 무슨 일서를 막아내야 됩니다, 박상현 선수.
예, 중간에 여기는 진짜 넓은 공터이고 자원줄도 아닙니다만은 이 지역을 빼앗기게 됐을 때 예, 확실히 병력을 모을 수 있는 예, 장소를 장악을 당하거든요.
네. 저기 물량이 없어요, 저그가.
뭔가 동반이 되고 히드라 다수가 동반이 되고 예, 이래야 되는데 자, 그 지금 후반기 최고의 유닛인 어떤 저글링을 봉쇄하는 아!
와! 야, 이거 탱크 한파.
야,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 셔틀, 셔틀.
야, 스톰까지.
아니, 24분에.
네.
자, 지금 자원줄까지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아, 본진은 이미 못 지켰고 뽑아놓은 저글링은 써야 되니까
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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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도.
자, 예.
와와와와와와와와.
추가 멀티 지역 쪽을 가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자, 자원줄 깨야죠, 박상현 선수. 같이 가난해지게 만들어야죠.
예.
아, 이러면은 이 병력, 가스 병력 살려 보내가지고 추가 멀티 가져가면서 셔틀 견제로 이어가도 저그 입장에서는 그냥 일일이 뛰어다니면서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괴로울 수 있죠.
네. 그렇죠. 지금 내려오는 병력 좀 다시 버텨내면서 자원줄 여기 내주면 안 돼요.
네.
여기 지켜야 됩니다.
자원줄 내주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자, 여기는 스톰으로 그냥 예, 공짜로 이득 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자, 내려와서 한 방씩 한 방씩. 자, 지금 소모전. 지금 아, templar 한 방. 와, 와, 와.
아.
와, 이거 좀 오케이.
아,
태워요?
조합된 병력으로 추가 멀티를 아, 없는 줄 알았지.
와! 자, 여기 마토스 여기 이제 자원이 없고 자원줄 살려야 되고.
네, 병력 규모만으로 봤을 때는 프로토스가 네, reaver high templar의 도움 없이는 이 병력을 절대로 지금은 저지 못하거든요.
자, 이 싸움에서 네, 박상현. 네, 자, 이거 밀어내면서 자원 없습니다.
아, scarab 값도 아까워요 지금.
프로토스. 네, 하나하나 지금 돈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10시 쪽 확장을 그러니까 한참 전에 좀 더 좀 가져갔을 수 있을 만한 시간은 있었거든요.
네,
가져갔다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원을 제대로 못 먹은 상태에서 다시 교전이 일어나게 되면은 백업 유닛들이 많이 나올 수가 없다 보니까 예?
밀어야 돼요. 밀어야 됩니다. 저희 프로토 돈 없어요.
네, scarab 값만 지금 조합도 지금 한계가 있고요. 자, 리버 아케이드, 아, 리버 아케이드, 야, 리버, 예.
네, 자, 이거 밀어낸다, 밀어낸다. 이거 자, 리버, 리버 지금 여기서 scarab 한 발 더. 야, 이걸
가면서 게이트웨이 다수를 돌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아케이드도 지금 못해.
자, 셔틀을 못 태우는데요. 아, 자, 주요 유닛들 templar가
자, 이 병력 몰아내면 돼요. 병력 없어요.
자, 여기서 프로토스가 내주면 안 되는 게 확장 바로 하나밖에 없는 확장이 입구란 말입니다.
네,
네, templar도 없고 지금은 아칸과 zealot 이제 high templar가 하나 왔습니다.
그렇죠.
하나.
네, 하나 지금 오고. 자, 위에서 나오는 병력 가지고 이제 총공세, 총공세.
네,
이 자원줄 여기 밀어내면 돼요.
lurker로 갉아먹고 저글링으로 이제 혹은 기본 병력으로 입구 뚫으면은 프로토스 병력 없습니다.
네, 자, 여기서 박상현 예, 정말 여기서 처절하게 돈 되는 거 이것저것 지금 다 던지면서 자, 여기 밀어내면 끝나요.
자, 마라 250.
밀어내면 밀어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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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자, 밀어내면. 자, 밀었어. 다 깼어요.
전멸이죠 이건.
와!
자, 깼습니다.
박상현, 박상현, 와!
아, 이게 병력이 없어요.
그렇죠. 지금 자원이 곧 힘이죠.
그렇습니다. 자원이 경기를 이기는 힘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와, GG.
네, 여기 지금 밀어내고 있습니다. 체제.